아빠 저기 잠깐 갔다 온대.
잠깐 어? 갔다 오겠습니다.
아빠 갔다 온대. 아빠 응. 빠빠 이따가 봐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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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우리 아빠랑 여기서 동물 도미노 볼까?
어, 아직도 보고 있는 상황.
자, 승아 이거 봐. 동물 도미노. 우와, 이거
아유, 그렇게 정리 안 한다고 야단하더니.
어, 집이 난장판이네요.
예, 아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앉아봐봐. 두두두 이거 봐라. 승아 이거 봐라. 여기서부터 봐봐라. 코끼리. 어머, 곰.
어, 그래도 이제는 조금.
고릴라, 얼룩말, 얼룩말.
어머, 어머, 확 덮어버려.
엄마가 재밌게 읽어주는 그게 있는데 제가 그렇게 안 하니까 다들 지루해하고. 고릴라, 고릴라.
어?
다다다다다.
집중력이 흐려지죠, 아들이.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이거, 이거, 이거? 뿌, 코끼리지? 오, 잘하네.
아, 이거 진짜 귀여워, 이때.
어?
어?
어? 엄마 오나 봐.
엄마 나오다.
어, 반가운 소리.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왔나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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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머.
귀여워.
엄마 왔다.
아, 세상에.
아이고, 물통 떨어질 정도로.
어머.
놀랬나?
얼마나 좋을까, 애들은.
아니, 이렇게 떨어져 본 적이 없잖아요, 아이들도.
네. 엄마한테 가봐, 엄마한테 가봐. 엄마한테.
엄마!
아, 엄마, 엄마 보기만 해도 좋아. 또 이런 맛에 또 아이 키우죠.
아, 그랬어?
아, 표정이.
거의 눈물 날 뻔했죠.
어땠을까, 저럴 때 마음이. 어땠을까?
네, 아.
거의 눈물 날 뻔했을걸요.
어.
사실 제가 제일 기다렸어요.
어, 너무나 기다렸을 것
같이 저렇게 안기고 싶죠.
예, 저도 사실은 뛰어나가고 싶었는데 좀 그래서. 예.
아.
유지야! 유승아! 야! <laughs> 아, 좋았어. 아이고, 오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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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아니, 곧 죽게 생겼는데 뭐 괜찮아.
괜찮아 보여.
곧 죽을 것 같아요, 정말.
아니, 이게 집이 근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난장판이 어. 난장판이에요, 지금. 음. 집이 엉망이죠, 뭐. 저거 보세요.
우리 이번에 잔소리 한번 들으셔야죠.
아, 그렇게 됐어.
어?
그렇게 되, 됐어. 이렇게 돼, 그러고.
아, 이제 알아.
네, 인정하지.
그렇게 돼.
아니,
오빠가 자신 있다고 했었으니까 당연히 큰 소리 칠 줄 알았거든요, 저한테.
음.
깨끗하게 해놓고. 또 내심 그게 또 걱정되기도 했었어요. 또 너무 막 깨끗하게 그렇게 해놓으면 약간 또 제가 할 말이 없기도 하고. 근데 예, 진짜 어마어마했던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깨끗하게 해놓고 있었어야 됐네.
아, 그러니까.
도저히.
아, 도저히. 아무리 자존심 세도 <laughs> 이건 안 되는 거.
아니, 그러면은 밥이랑 다 어떻게 있는 건가?
밥 없어.
밥이 없어?
밥 어제 어 어제 저녁에 다 먹었어.
어.
어, 좀 모자랐어. 아니 애들이 원래 이렇게 많이 먹었나?
많이 먹었지.
어, 진짜 많이 먹더라. 음. 절대 몰랐어. 그리고 목욕을 오늘 아마 해야 될 거야.
어.
어제 내가 시, 시켰는데.
아, 어제 시켰어, 목욕을?
수건으로 닦았지 언제 목이 시켰어?
물에 적셔가지고 가재수건.
아, 최선, 최선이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최선.
어.
아이들도 좋아하고 어. 저 얼굴이 개운해 보이잖아.
저거 우리 저 육이오 때나 저렇게. 물, 물 달라고 하는데 왜?
엄마, 엄마 뜨너.
아, 이제 엄마 공기부터 다르지.
엄마 손 좀 닦아야 되겠다. 이게 뭐야?
손 닦을 데도 없는데요?
설거지 폭탄이야 정말.
아니, 설거지할 시간이 없었나?
어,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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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 없더라고.
어?
설거지할 시간이 없더라. 여기 또.
어, 아니.
꽤 좀 많네. 어. <laughs> 좀 많아.
설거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본인이 안
아우 얄미워 진짜.
아, 진짜.
아니, 여보, 나 그러면 씻, 나 씻고 나, 나가도 되나?
어, 가야지.
어, 이게 좀 많은데.
설거지 좀 하고 나가지.
설거지 해주고 가야죠.
아이, 그러니까. 아유.
그렇죠, 그럼.
얘네 몇 시에 먹었지?
여덟 시 반 정도?
어, 뭐, 뭐. 잠깐만.
전 저런 게 안에 있는지도 몰랐어.
어.
포도.
아니, 일단 애들이 지금 찡얼거리질 않잖아요.
이미 다 이제 엄마가 방법을 아니, 아는 사람이 왔기 때문에 자기 다 해결됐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봐. 나 이, 이때도 되게 놀랐어.
아이들이. 어, 엄마가 있는 것만으로도.
네. 나, 나 그럼 씻고 간다.
어.
어.
자, 자, 자. 일단은 드시고 계세요. 자,
아, 금방 해.
어,
우리 여기서 조금 먹고 있어.
그러니까.
엄마 얼른 할게.
와, 찡얼거리질 않잖아.
안정도가 다르죠?
네, 다르죠.
이 안정도가 확실히.
음.
야, 희한하다.
이렇게 해도 설거지해도 가만히 있잖아.
어, 놀랬어요. 예, 진짜 놀랬어.
와.
자, 엄마가 지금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하려다 보니까
계속 걱정하니까 얘기를 해주고 애기들이 이제 찾지 않게.
계속 이렇게 안심을 시키면서 뭘 하고.
아, 맞아.
이게 평상시에 하시던 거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는 그냥 허투루 봤었는데 지금 비교가 되니까 와, 몰입도가 확 있네 이게.
음. 그쵸.
연남이 잡았다.
마법사 같아 그냥.
오.
이게 놀아주면서 기저귀 갈고.
어, 이게 가능하다고요?
응.
갔다 갔다 올게.
아,
벌써 갈 준비를 빨리 하셨네요.
이건 빠르네, 갈 줄.
아, 지금 가는 거야? 응. 아빠 저기 잠깐 갔다 온대.
잠깐 갔다 오겠습니다.
아빠 갔다 온대. 아빠 빠빠 이따가 봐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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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빨리 가.
나가는 건 저쪽이에요.
문을 가리키는 거야?
에이,
어, 어,
빨리 나가라고?
어, 아빠 갔다 온대, 지호야.
빨리 나가래. 가시면 된대요. 어떻게?
나는 안기는 줄 알았어. 왔어.
저도요, 저도 맨 처음에 그런 줄 알았어.
웬일이야. 아무도 저렇게.
나가지 말라는 줄 알았어, 맨 처음에.
어머.
갔다 올게.
다녀와.
음. 음.
<laughs> 간다,
나가자마자.
진짜.
오. 와, 날씨가 이렇게 추웠구나. 어우, 집에만 있으니까 추운지도 몰랐네.
와, 정말 삼 년 만에 나오신 거예요?
예, 진짜.
와.
오, 시원해.
어, 제가 이거를 좋아하거든요. 이거. 어. 이거를 친구들이랑 응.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무 구애받지 않고 막 떠들면서 응?
어.
이거 막, 막 뭐 세련되고 다 필요 없어. 그냥 오히려 막 그냥 분위기 막 허름한데 이런 데가 더 좋아. 옛날에 그냥 그런 건 뭐야, 하여튼 뭐 노포집 같은 데 가서 이렇게 한 잔 먹는 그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그거를 지금 해본 지가 예, 굉장히 오래됐네요. 한, 한 삼, 사 년 넘은 것 같은데요.
음.
전 그거 하고 싶어요.
음, 그건 뭔지 알겠어요.
안 됐다 좀. 이해는 된다.
아니 얼굴도 두 분이 다 하얘, 하얗세요. 그러니까 햇빛을 안 보신 것 같은 느낌은 있어.
햇빛을 못 봐가지고.
어, 그게 사실인 것 같기도 하고.
어, 쌍둥이 기운 그래요.
어, 정호야.
네, 아, 예, 형님.
어, 잘 지냈어?
네, 잘 지내고 있는데 형님도 잘 지내고 계시죠?
어. 어.
애기들 보고 싶은데.
나 근데 나 지금 그래서 오늘 지금 <laughs> 야, 삼 년 만에 나왔다. 삼 년 만에 지금. 낮술 한잔 할까? 어때? 어?
아, 월요일이라.
저 봐라, 월요일이라 안 된대.
아, 이게 하도 안 나오다 보면은 아,
개념이 없었어, 아예 진짜. 아, 오늘 월요일인가?
예, 저 일하고 있어서.
아, 오늘 월요일이구나.
낮술은 힘들 것 같은데.
어, 아, 그렇지.
네.
어, 주말은 안 될 것 같고 저녁에나 가능하겠지?
아, 지금 낮술을 월요일 날 낮술을 하자는 거죠?
어머, 만날 친구가 없어.
직장 다니고 그러는 사람들한테 전화해서 지금.
응, 어떡해.
그러니까 이게 개념이 없어졌네.
그러니까 설거지나 좀 해주고 오지.
저의 가장 큰 계획은 친구들이랑 낮술 그냥 길게 오랫동안 쫙 많이 먹는 거였거든요. 그 친구들이 시간이 된다면 그냥 아침까지 해 뜨는 거 보면서 먹고 해장 딱 먹고 그냥 집에 딱 들어오는 거. 이게 저의 완벽한 계획이었는데 뭐 아예 시작도 못했죠. 그래가지고 지금 아 모든 게 바뀌어가지고 일단은 제일 먼저 생각된 게 이제
그러면 뭐 어떻게 해?
플랜 B는 먹을까요? 한시야.
우와, 우와. 어.
지금 세기 어떠세요?
어, 지금 너무 너무 좋습니다.
어.
와.
어디 평소에 많이 불편하신 데 있으세요?
아, 예, 지금 전신이 <laughs> 다 불편.
불편하세요?
아, 저 이제 쌍둥이 키워가지고 그 여기 이 많이 안 와가지고 여기 팔 이런 데가 어깨 팔 이런 데가 좀. 어? 어?
아이고.
와.
음.
그 애 둘 쌍둥이 안느라고 많이 뭉쳤을 거예요.
근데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어.
하루 보는데 저러니.
그러니까.
응?
엄마, 엄마들이 이 등, 담, 팔 이런 데가
세상에.
그치.
다 이게 있거든요.
저희 애들 저희 한 십이 킬로그램씩 되니까.
어. 진짜 저런 거 너무 시원하죠.
와, 계속 지금 발끝까지 전기가 오고 있어.
어.
뭔가 혈액순환이 막 대, 피가 막 도는, 확확 도는 느낌.
그러니까 저렇게 좀 릴렉스 하셔야 돼.
아니 지금 꿈꾸는 건가? 아니 너무 좋. 아니 너무 좋, 너무 좋. 너.
아이고 어떡해.
와. 와.
여기 부부끼리도 많이 오시고.
아 그래요? 오, 와. 와 장난 아니다. 와.
일 초 만에 끝.
어.
시간을 좀 늘려야 될까? 하루 종일 봐줄 수 있나?
어.
너무.
와, 찐웃음이야. 진짜 계속 웃음을 왜, 왜 웃는 거야, 저렇게.
아니, 저게 저게 진짜. 오, 너무 시원해요. 아, 이거 진짜 <laughs> 여기 좀 왔다. 오, 우와, 이거 완전 결정체인 것 같아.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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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오,
짠하다.
짠하다 진짜. 어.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좀 시원하셨어요?
어, 네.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와, 정신이 맑아지네. 정신이 맑아져.
어우, 피부가 좋아졌어.
맞아. 어. 아니, 확 올라가셨네.
어.
어.
아니, 류담 씨도 지칠만도 했어, 진짜.
그래, 사실 지칠만 하죠.
그렇죠.
네, 아, 오랜만입니다. 아.
두 달 만이구나.
어, 머리도 자르러 오셨네.
좀 길렀죠, 그래도. 네. 음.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또 이제 애들 키우다 보면 이제 미용실 잘 못, 못 오고 하니까, 예.
못 가죠.
그냥 뭐 기분 전환한다고 생각하고, 예. 그래서 그냥 음, 머리 이렇게 하러 온 거죠. 예.
음.
아이돌, 아이돌처럼 해주세요. 아이돌. 오늘 나와서 머리 하면 언제 또 할지 몰라, 지금.
아, 오늘 어떻게 나오셨어요?
오늘? 예, 하여튼 삼 년, 삼 년 만에 자유의 시간이 생겼어요.
삼 년 만이요?
예.
어우, 막 여기저기 자랑하느라고.
진짜.
시간이 너무 아까워, 지금. 아.
최대한 오늘 멋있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음.
참, 머리 또 하고 머리까지 하시고.
이혼을 하셔서 되게 좋아 보이네, 남자가. <laughs> 그렇죠? 저 아무 생각 없이 핸드폰 보는 게 되게 행복해.
아. 어.
어머나.
음, 이제 사람들 모아야죠.
막 사람 모으셔.
어.
어. 어. 누가 나온다니까 좋아서.
그러니까 이제 류담 씨도 진짜 보니까 오랜 시간 동안 못 나오고.
그러니까.
그 티가 나네요, 진짜.
진짜 티가 나요.
예.
행복한 음. 느낌밖에 느껴지지가 않는데.
아니 진짜 저는 궁금한 게 이렇게 보면 다 선한 사람이잖아요. 각각이 다 선한데 왜 그 부부끼리 붙여만 놓으면 그 야단이 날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남자는 바깥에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서로 이렇게 안 되고 다 이런데.
희한해요, 그게. 영원한 숙제.
그죠? 그러니까.
영원한 숙제 아니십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저희 집도 그렇고 다 집집마다 사실은 그런 걸 느낄 것 같은데 어찌됐건 뭐 지금 두 아이를 보다가 나와서 바톤 터치를 하신 건데 결과적으로 음. 보면 어떻게 뭐 아내분께서는 쌍둥이 둘을 혼자 잘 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때요?
일단 뭐 저보다는 뭐 훨씬 잘 예, 볼 것
걱정이 뭐 안 되지.
음.
같고 근데 저는 이제 나올 때 걸리는 게 이제 그 뒤처리들을 다 못 해놓고 나와서
그러면 그때 해주지 왜 안 했어요?
아, 그러, 그러기에는 시간이 좀 아까워.
에, 맞아, 맞아. 그, 그 마음도 알아요.
아이고 저런다니까.
자, 우리 그러면은 이거 해볼까?
어?
청소놀이.
어? 청소놀이?
아, 청소를 놀이처럼 하는구나.
어?
이러 이거 진짜 좋다.
어, 승아 이거 할 거야?
저렇게도 한다고요?
지호는? 지호 이거 할 거야? 자. 오, 청소놀이 해봐요.
어.
와, 엄청 재밌잖아.
와.
아니 애들이 청소를 하잖아.
와, 엄마가 진짜 대박이다.
아니 이럴 수가 있잖아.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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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청소놀이.
너무 좋다.
애들 혼자 놀게끔 해놓고 밥하고 그때 이유식하고 이렇게 해주는 거야.
와.
가능하네 저게.
어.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아, 진짜 빠르게 미역국 만져. 와.
우와, 우리 책 읽자. 일로 와봐. 다 모여봐.
그 와중에 책도 읽어주고.
이렇게 모인다고?
응. 이제 음식 저기 위에 올려놓고 어.
와, 모든 게 깔끔해.
와, 저게 저게 다 된다고요?
헉, 얘 누구야? 어. <laughs> 원숭이지? 어, 원숭이. 친구랑 같이 노니까.
애들이 집중하고 있어.
어, 아니 귀에 쏙쏙 들어오잖아요, 지금 내용이.
둘 다 집중해.
맘마 의자 앉으세요.
모든 게 계산돼 있어.
야, 일사천리야.
우리 맘마 먹을까? 우와.
어.
우와, 너무 신난다. 맘마야, 맘마.
와, 엄마가 진짜 잘 보신다, 아이를.
아이고, 조심하세요. 어? 오, 승아가 그렇게 배가 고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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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그래도 승아가 먼저 앉았는데도.
어, 저, <laughs> 저, 저쪽에 먼저 들어갔다고.
어, 먼저 먹고
<laughs>
그렇게 먹고 싶었어?
싶다고.
어.
어, 엄마가 해주는 밥. 아유, 왜 또?
연기하지 마!
아들이 오빠인데 맨날 맞아.
해주는 밥. 아유, 왜 또 안 돼, 때려.
귀엽다.
맛있어.
맛있어? 아.
어머.
아,
쌍둥이여가지고 둘이 경쟁심이 많아가지고.
어머.
그치. 한 명씩.
예.
아이, 또 한 대 때릴라 그래.
아니.
가려워서.
와, 진짜. 와, 되게 잘 먹는다, 망고를.
엄마. 맛있지? 엄마가 한 거 맛이 어때? 괜찮으세요? 입맛에 맞으세요? 최고야?
어, 맛있대.
너무 맛있대, 너무 맛있대.
맛있다고 그러잖아요.
엄마,
다 알아들어.
애기 키울만 하겠다.
다 알아들어.
정말.
아니, 엄마 에너지가 달라졌잖아요, 지금.
좀 즐겁게 시간을 보내다 와서 좀 뭔가 되게 가벼워 보여요. 엄마가 기분이 좋으니까 아이들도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
맛있어? 오, 잘 먹어. 오, 잘 먹어. 어우. 아니, 뭐예요?
아, 기분 좋아졌어.
어머나.
어?
배불러서.
아, 진짜 되게 귀여워.
아, 어떡해. 아빠 많이 닮았다, 아들도.